여기 많은 우리들을 위해 뭐 전치사구죠. 여기가 making time for exercise, 운동을 위한 시간 내기, 시간을 만드는 것은 동사 지속적인 문제이다. challenge, 도전 문제. 일에 대한 몰입, commitment가 좀 어려운 단어인데 헌신, 몰입 이런 뜻이고 또 가족의 어떤 의무, 가족을 돌보는 obligations 사이에서의 그 일도 잘해야 되고 가족도 돌봐야 되고 그 사이에서의 마치 뭐처럼 느껴지냐면 여지가 없다. 이게 방이 아니라 공간, 여지 이런 뜻이 있으니까 여유가 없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우리의 빡빡한 스케줄 속에선. 빡빡하니 packed 이렇게 돼서 pp 썼죠. 뭐를 위한? 이것도 이제 뭐 아까도 나온 <clears throat> 그 일에 몰두하는 거 dedicated workout 하면은 원래 dedicated이 헌신하다는 뜻이니까 헌신된 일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니까 바깥 일이죠. 쉽게 말하면. 그러나 what if 가정법을 쓴 건데 만약에 이렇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의문문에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고 what it would be가 사실 생략된 거야. What would it be? Would 의문문이니까 what would it be 해가지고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무슨 일이 생길까요? 이런 뜻이지. 만약에 그 바깥 일이 너에게 왔는데 언제 왔냐면 너가 일상의 루틴을 하는 이게 이제 한창 중에란 뜻이야. In the midst 하면 한창 중에 바로 그러니까 right은 뭐 특별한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그냥 바로 그때 일하는 바로 그때 어떤 바깥 일이 너한테 온다면 어떨까요? 그건 바로 어떤 곳이냐면 작은 엑서사이즈가 이게 통합시키다라는 단어니까 결론적으로 뭐로 통합되냐면 집안일과 통합이 되는 아름다움이 comes into play 하면은 작동이 되다, 뭐 시작이 되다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죠? 한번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Let's be realistic. 이 집안일이라는 거 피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죄송한데요. 바깥 일이 아니네. 운동이네. workout 하면 <laughs> 계속 바깥 일로 했네. 잠깐만.
이거는 여기서 헷갈렸나 봐. 여기 지금 운동할 시간이 없다 그랬잖아. 그지? 바깥 일에 하면 안 되고. <coughs> 이거 설명 듣는 사람 되게 웃기겠다. 어떻게 저걸 바깥 일로 해석하지 이러고. <laughs> 자, whether it's washing dishes or taking out the trashes. 그러니까 뭐 washing dishes 하면은 이제 설거지하거나 아니면은 쓰레기 바깥에 내놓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whether를 썼으니까 해석을 그러든지 아니든지 간에, 그러니까 뭐 설거지하거나 쓰레기 버리거나 던지 간에 이러한 일들 굉장히 필수적인 우리 일상의 일부고, 그런데 하지만 이제 view A as B라는 숙어를 썼는데요. 여기 as가 있죠. 그래서 허드렛 일을, 집안일을 순수히 purely 어떤 꼭 해야 하는 의무적인 어떤 활동으로 본다라기보다는 rather than 맨 앞에, 그죠? 본다라기보다는 why not 원형인데요. 이건 이제 권유야. 어때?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런 뜻이야. 왜 아니겠어가 아니라 어때? 이러한 순간을 또 as가 많이 나오는데 오늘 seize A as B 해서 A를 B로 이해하다 또는 뭐 장악하다 이런 뜻이니까 이러한 순간을 어떤 기회로 포착하는 게 어때? 육체적 활동에. 그죠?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스쿼트를 연습하는 거나 아니면 벽에 기대서 푸시업 하는 거, 그죠? 를 연습하는 거. 그러니까 engage는 하는 거죠. 그냥 하다 이런 뜻이건데요. As you wait, 네가 기다리는 동안에 너의 그 아침 주전자가 끓기를 그렇게 연습해 보는 게 어때? 그러니까 명령문이네요. 여기 practice squats, 한 engage in 해도 둘 다 명령문이고 그래서 여기까지 또 주어가 끊어져서 이렇게 잡혀서 오늘 숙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 문장 지금 as가 몇 번 나왔잖아요, 그지? 그래서 이것도 into 한 번 아까 나오지 않았나? Incorporate A into B. 그래서 빠른 운동들을 아까 빠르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을 당신의 일상의 어떤 집안일로 이렇게 결합시켜 버리는 것, incorporating 그것은 향상시킬 수 있다, 당신의 건강을. 네. 그러니까 집안일도 제대로 하면, 아, 근데 집안일과 운동을 같이 하면 아니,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운동은 뭐 gym이나 이렇게 공원 가서 뛰는 게, 농구하는 게 운동이지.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운동 못할 사람도 있잖아, 그지? 자, 됐네.